서로 첫인상 얘기할까요?
아, 맞아.
어땠는지?
아,
첫인상
좋다.
좋다, 좋다.
타임.
좋다, 좋다.
나는 이미 했어, 사실.
맞아.
솔직하게.
어.
진짜 솔직하게.
어, 맞아.
응.
음.
너부터?
<laughs> 아, 그리고 미미가 서연이님을 봤을 때 인상도 얘기를 해줘야지.
당연하지. 어.
아, 나는 어링이를 딱 처음 봤을 때는 어땠냐면은, 아, 진짜 카메라가 이쁘다.
어. 음. 음.
왜냐면,
실제로 안 이쁘다? 너무한 거 아니에요?
와.
나도 설빙에 처음 봤어.
설빙에서 처음 봤는데, 어링, 그 어떻게 하다가 첫인상 얘기가 나왔는데, 나는 어부가 너무 실물이 좋아서, 어부가 실물이 좋다.
음. 아, 음.
그래서 너가 되게 민망했었어.
아, 맞아, 맞아. 기억난다. 맞아.
그래서, 내가 필터링을 좀 거쳐야 되는데,
맞아. 실제로 처음 봤을 때. 맞아. 아니, 근데 사람들이 나 보면 실제가 낫다던데?
아니야, 똑같아.
아, 그래?
어?
<laughs> 아, 그래?
그 2초 텀은 뭐죠?
어, 똑같아.
똑같아?
<laughs>
어?
거짓말 못하는 거 맞죠?
거짓말 친 적이 없나요?
<laughs>
똑같아.
<laughs>
그니까.
근데 나는 어링이 그리고 처음 봤을 때 나는 그래 솔직히 외적인 거를 별로 사람을 안 봐가지고 진짜 막 특출나게 잘생기거나 예쁘지 않는 이상 또 이렇게 그럼요.
음, 어, 관심이 없었다?
<laughs> 기선이기 때문에 관심을 둘 필요가 없어.
희순이는 이미 평가 절하하고 보는 거지. 이미 평가 아래로 깔고
이미
<laughs>
보는 거야.
이미 최하점.
<laughs> 맞아.
아, 그래서 나는 성격이 일단 너무 좋다. 딱 그렇게 느꼈지.
오.
서여니 딱 처음 봤을 때, 와, 얘가 진짜 캠빨이 너무 쩌는 애구나.
<laughs> 왜?
<laughs> 아, 너무 다른
이게 해명.
어.
거야.
<laughs> 해명까지 나왔을
<laughs> 아,
해명.
때?
해명하네.
어.
제가 한때는 이제 역캠을 했어가지고, 근데 너무 이뻐 보이고 싶은 거예요. 근데 그때는 이제 윤곽도 안 하고 그럴 때여서, 그게 그냥 핸드폰에 이렇게 컴퓨터랑 연결한 다음에 그냥 스땡 어플 이렇게 켜놓고,
음.
아, 슈너우 말씀하시는 거예요?
어.
아, 네.
아, 그렇게 되는 거야? 우와.
그래서 그 컵 마실 때도 그냥 살짝 이렇게 마시지, 이렇게 마시면 이렇게 올리면
<laughs> 확
<laughs>
터지고 내리면 줄어드니까.
떨어져. <laughs> 아오.
이게 웨이브 타니까.
지금은 다 깎아냈죠, 열심히.
그랬었지.
그랬었지.
오.
그래서 딱 처음 만났자마자 언니가 그 봉고차에서 내렸는데 하는 말이 생각보다 못생겼네.
아, 진짜?
<laughs>
첫 만나네? <laughs> 아, 둘은 어떻게 알게 됐는데?
아, 근데, 아, 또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, 얘가 내 방 시청자였을 걸 아마?
음.
아, 아니.
아.
아니야? 내가 알고 있는 거랑 너가 알고 있는 거랑 다르니?
어, 그럼 각자 버전으로 얘기해 볼까요?
그러니까 각자 버전으로 오케이, 오케이,
<laughs>
어, 각자
오케이.
내가 알기로는 얘가 내 방 시청자여서 얘가 이제 방송 그때 당시엔 아프리카 플랫폼에서 방송을 했었어.
버전으로. 어.
그래서 방송하는 걸 알고 가서 팬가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로 카톡을 주고받고 뭐 이러다가 이제 얘가 인천을 또 이사를 또 오게 된 거야.
아. 오.
그래서 이제 그때 얼굴을 처음 봤지.
어.
응.
그러면은 서연이가 아는 버전은?
제가 본 버전은 이제 제가 팬은 아니었고 저희 아빠가 트랜스 방송을 봤었어요.
아, 아버님께서?
그래가지고 그때 아빠가 본 방송 중에 물론 이제 아빠가 보기 이전에 알고 있었죠.
아,
워낙 유명하긴 하니까. 그래서 그렇게 했었고, 그리고 이제 제가 네.
아. 와, 아버님이 진짜 개방적이시다.
그래서 실수한 적도 몇 번 있어요. 이렇게 커밍아웃 하기 전에 어쨌든 저는 트랜스방을 다 보니까 목소리 다 알잖아요.
어떠셨어? 응, 응.
근데 낮잠 자고 있었는데 아빠가 트랜스 방송 켜놓고 있으니까 일어나서 누구냐고 딱 자기.
다 알아.
<laughs>
아, 근데 아버님 진짜 개방적이시다. 구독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래서 이제 제가 방송을 했는데 이제 방송 첫날이었어. 첫날 딱 100개 쏘고 언니가 딱 회장이 된 거였어. 그래서
아, 처음 한 거야?
내가 회장 됐어?
첫날에 100개 썼으니까 첫날에 100개니까
첫날이니까.
아, 나 첫날에 갔었구나.
아, 어머, 회장님. <laughs>
그래서
<laughs>
회장님, 저희 방도 좀 달아주세요.
어머 회장님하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이제 매니저 채팅으로 제 카톡을 따갔었어요.
<laughs> 어. 어.
아.
그래서 이제 또 뒷얘기를 하자면 이제 그렇게 해서 제가 언제 한번 만나자 만나자 했는데 언니 계속 튕겼어요. 그것도 다음 주도 아니야.
아, 어머.
만나자면
매니저라 이건가요?
<laughs> 그때 당시 잘 나갔으니까.
<laughs> 아,
호정 솔직히 좀 들었어, 조금.
아.
<laughs>
그래서 만나자 했는데 뭐 이번 주도 아니고 이번 달도 아니고 이번 연도는 좀 바빠가지고 못 만나 내년에 만나자고.
음. 어머. 아니, 그때가 몇 월 달인데?
아, 그거 기억난다.
그때가 한 5월인가 6월인가 이번 연도 바쁘다고.
5월인데 올해가 바쁘다고? 어머, 너무 코날짜 아니에요. 너무 심했다.
나 그때 좀 기억나는 게, 왜냐면 그때 당시에 내가 인기가 진짜 아프리카 TV에서 되게 잘 나갔을 때였어.
어. 어. 시청자가 2,000명 보고 그랬다고 하더라고.
음.
왜냐면은 그때 이제 중계방이라고 300명이 차면 아프리카는 그때 당시에는 이제 다른 중계방으로 넘어갔었는데 1분도 안 돼서 3, 400명이 차버리니까
맞아. 맞아. 와.
음.
헉, 그런 경험 하면 어떤 기분일까?
이제 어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때는 나의 인기가 내가 괴물을 만든 거지.
어머. 아.
그래가지고 약간 좀 코를 들었지.
그러면서 이제 신입이 나타났다고?
어.
얘 100개 싸고 회장부터 좀 달아봐.
<laughs>
<laughs> 야, 쟤 나한테 인사하라고 그래.
일단 어.
뭐 이런 건가?
감히 내가 먼저 오게 해?
그럼요, 딱 가면은
어, 그래, 그런 거지.
<laughs> 감히?
어머, 서여니 너가 누군데 감히 내가 먼저 오게 하니? 이런 말이었던 건가?
이런 무시한 것에?
아, 그래서 이제 그랬었지.
어.
음.
그러다 친해지게 된 거네?
친해지게 된 거는 이제 자주 이제 가까이 살다 보니까 자주 보고 술도 자주 먹고 하다 보니까 그게 좀 잘 맞았어.
음, 음,
술로 친해졌었지 우리가 아마.
아.
정확하게 술이 아니고 먹을 걸로 친해졌지.
그래?
그러니까 솔직히 그때 그날 언니가 양꼬치가 안 땡겼으면 아마 지금도 모르지 않았을까.
오, 양꼬치가 이어준 인연?
갑자기 언니 양꼬치에 확 꽂혀가지고 갑자기 저한테 새벽에
아, 새벽에 불렀지 내가.
아, 새벽에?
어.
서연아 양꼬치 먹을래?
몇 시에?
<laughs>
새벽 몇 시?
새벽 한 그때 1시, 2시 막, 어, 맞아.
한두 시여서 다 문 닫고 새벽 5시까지 하는데 찾아가지고 가가지고
와, 어, 오.
왜냐면 내가 좀 즉흥적인 스타일이야.
맞아, 그런 거 같더라. 그런 거 같아.
어, 되게 즉흥적이야.
어,
그래서 전화해서 지금 뭐 할래?
음, 음,
이러면은 이제 뭐 만날 수 있으면 만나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고.
음, 음, 음.
그래서 오늘도 되게 즉흥적으로, 오늘도 급으로
맞아, 오늘도 그 만남이었어요.
즉흥적으로.
아, 맞아.
연락해가지고, 그런 스타일이야.
맞아. 둘이 어떻게 보면은 같은 업계이기 때문에 또 친해진
그쵸.
그치.
케이스네. 미미랑 나랑도 어떻게 보면 그렇게 알게 된 거고.
응.
어,
근데 다 진짜 이쪽은 보통 보면은 이렇게 다 업종끼리 이렇게 연락이 닿아서 그렇게 친해지는 것 같아.
맞아, 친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. 어.
아, 그러고 보니까 아까 또 은근슬쩍 넘어가시는데 첫인상은
아, 맞아요.
아, 첫인상,
어떠셨나요?
맞아요.
맞아.
아, 두려워.
이게, 예.
아, 여기서 나한테, 아우, 화면이 잘 받네 이러니까 두려워, 이제는. 아우, 무서워.
기대할게요.
아우, 무서워.
첫인상 타임.
아, 내가 먼저? 내가 먼저?
음,
그러니까 미미는 했으니까, 미미는 했고, 아니, 나는 이 서여니 아까 봤는데, 사실 만나기 전에, 그래도 만나기 전에 사전 지식 정도는 있어야 되잖아.
그쵸. 음, 음,
<laughs> 그래가지고, 서여니, 채널에 들어가가지고, 화장을 더 이렇게 때리면서 이제 또 봤어요.
음. 서칭을 또 해봤구나. 음.
썰도 보고, <laughs> 막 봤어.
어떤 년인가 한번 보자면서. <laughs> 어, 미모야.
너무 미모시더라고. 막 보고 막 이렇게 보다가, 딱 만났는데, 되게 아담하시더라고.
응. 어,
사실 나도 덩치가 작은 편이어가지고 나도 아담하다는 얘기 많이 듣는데 막상 만났는데 키가 몇이에요?
그리고, 나.
저 161이요.
어? 나랑 비슷한데? 나보다 한참 작아 보이는데?
그래요?
나 한 156 정도인 줄 알았어.
어?
너무 작아 보여가지고.
그래, 나는 한 170 될 줄 알았는데.
내가?
아니, 얘가.
아, 진짜?
어?
내가 왜냐면 사람 키를 잘 파악을 못해.
응.
아.
아, 아니 난 나랑 비교를 했는데 나보다 작은 거야. 그래서 아, 나보다 한참 작으니까 한 156, 7 되나 보다. 그래서 딱 첫인상이 그거였어. 되게 아담하다.
어,
어.
조그맣다 되게. 우리 또 저의 첫인상 얘기해주세요.
아니, 제 차례인가요? 일단, 미미 언니는 이제 처음 봤을 때, 진짜 솔직히 말하자면,
<laughs> 음. 어.
어.
딱 그, 봉고차에서 내리는데, 우와, 크다.
<laughs> 너무 웃겨.
<laughs> 근데 딱 내리자마자 하는 말이, 생각보다 못생겼네, 그러니까 속으로 그냥.
어. 너도 생각보다 커 이런 건가?
<laughs> 아, 진짜.
어머, 기싸움이 장난이 아닌데.
아.
<laughs> 이게 이 트젠세계 기싸움인가?
아,
어머.
그쵸.
어.
근데 이제 양꼬치 먹으면서 너무 재밌더라고.
뭐,
같이 대화하고 시간 가는지도 모르겠고.
음,
맞아.
그리고 솔직히 그렇게 카톡 단계에서 언니가 너무 튕겨가지고 되게 벽질 줄 알았는데
음,
어,
생각보다 그날 바로 벽이
맞아.
맞아.
무너져가지고 그때 너무 좋았어요.
되게 다정한 스타일이에요. 같이 있으면은 말이 되게 다정해.
음,
그래서 편하게 해줘.
음,
나도 그래가지고 막 말 막 나왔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
맞아.
그리고 나는 좋으면은 한없이 다가가는 스타일이어서, 어,
그런 느낌? 아. 그래서 서여니 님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그래도 마음에 들었나 보다.
음, 그치.
벽을 안 치고 이런 거 보면. 난 또, <laughs> 몰랐지. 나한테 카메라 빨을 너무 잘 받는다고 실물이 별로라 그래가지고 나한테 감정 있는 줄 알았잖아. 내 악플러 중에 하나일지도 모른다 생각했어.
아,
<laughs> 근데 <laughs> 들켰어 너.
아이디를 바꿔야겠다. 아, 뜨끔해.
<laughs>